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토토라디오입니다. 일단 이게 지난 토요일이죠. 토요일날에 이제 했던 건데, 여기 이제 들어왔네요. 4.5배짜리가 이제 들어왔고요. 이거 이제 고배당 게 때렸는데 83.6배. 이게 좀 안타깝게 됐죠. 프라이부르크가 패배를 했고, 풀럼 무 맞았고, 에버튼 승 맞았고요. 에스턴빌라가 무승부가 나왔습니다. 에스턴빌라가 이게 2대 0으로 이기고 있다가 어처구니없이 2대 2로 비겼는데, 토트넘 대 아스널, 이건 뭐 지금 경기 중인데 아스널이 3대 1로 이기고 있고, 뭐 이긴다고 봐야죠, 아스널이. 좀 아쉬운 감이 있네, 이게 또. 그래도 뭐 계속 가봐야겠죠. 계속 뭐 가보는 수밖에는 없지 않겠느냐. 고배당을. 다음 주에 또 고배당 한번 더 노려봐야죠, 또. 일단 뭐 이거 하나 먹었네요. 그래도 4.5배짜리 하나. 하나 건졌더라는 그래도 기쁜 소식을 또 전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다 다음 주를 또 노려봐야겠죠. 다음 주를 또 노려봐야 되고요. 아무튼간에 뭐 날씨가 점점 무더워지고 있네요. 건강에 유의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 건강만큼 이게 중요한 게 없더라고요. 이게 저도 이게 이제 <clears throat> 20대 때야 뭐 걱정이 없습니다만 이제 뭐 하나하나 갈수록 이제 건강의 소중함을 다들 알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뭐 건강에 좀 유의를 해주시고요. 무엇보다 건강이 최우선이니까요. 특히나 뭐 저는 이제 프로토 같은 경우에 이제 또 화요일 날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음 주말을, 아니 뭐야, 저기 다음 주를 또 다음 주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